유튜브만 봤지요.
할아버지가 공부 안 하고 유튜브만 봤어? 응?
응? 응, 응,
할아버지, 이제 할아버지는
응, 응.
두 번째야.
너 두 번째야. 응?
할아버지 퍼즐 다 안 맞추고 맨날 뉴스만 보고 그러니까 두 번째지.
그래? 응, 뉴스만 보고. 어? 어?
이게 애들 눈에도 다 그게, 여보, 애들 눈에도 그게 다 보이는 거야.
어? 그랬어? 응, 어. 어. 뉴스 보는 것도 알아?
할아버지,
아, 유튜브래잖아, 유튜브.
응?
할아버지, 공부 안 하고 퍼즐 안 맞추고 유튜브 봤대요.
응, 응,
유튜브만 봤어?
음, 뉴스 보.
유튜브만 봤대요. 유튜브만 봤대요.
아까 할머니는
그래?
응.
이주하고 아까 낚시했다.
뭐라고?
아까 이주하고 낚시했어, 낚시.
아, 나도 낚시하고 싶은데.
응? 할아버지하고 꺼내갖고 해.
할아버지!
응.
낚시 꺼내주래?
낚시가 어디 있냐?
네, 낚시 꺼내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낚시가 어디 있더라?
음?
낚시가 어딘 거나.
가르쳐줘, 이진이가 어떻게 한다고.
이거야?
응?
이거야, 이거? 아이고,
아,
이거 아니야? 이게 낚시놀이야? 받아야 되겠네. 낚시놀이 해야 되겠네. 할아버지가 유튜브만 보고 있었어. 응? 응?
내가 보고 잡을 거야.
이진이 요새 이진이 유튜브 다 안 봐? 응?
우와, 이것도 잡으면 어떡해?
이진아, 좀 이쁜 말로.
내가 잡아야.
응.
그래. 할아버지 모르니까 가르쳐줘야지, 이진이가.
이제 내가 더 많이 잡았다. 내가 다 잡으면 내가 많이 잡았지. 누가 먼저 달리기 시럽 하나, 누가 먼저 빨리 잡으면 한번 시럽을 해볼까?
그래?
코리안 냄새 나서 청국장가루 냄새인가? 누가? 이주. 그 앞에 뭐가 묻었나 봐.
내가 더, 마.
그 나도 보니까 거기.
엄마, 내가 더 낚시 잘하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보다 더 잘해?
네.
꾸리꾸리한 냄새 나거든?
잘했어요.
어, 그래. 그러니까 그 앞에 그 묻은.
새우.
응.
내 몇 마리 있다. 내가 잡아야겠다.
내 거 어디 갔어? 우와, 우리 이진이가 잘 잡네. 응?